반갑습니다. 저는 신비한 주식사전의 이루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알아볼 종목 소니드라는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왜 다시 한번 알아보냐고요? 제가 유월 구일 날 이 소니드라는 종목 액면병합으로 저가 주식이 명품주로 바뀌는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댓글에 구독자분께서 소니드 유심히 보고 있는데 변동폭이 최근에 심한데 한 번 더 분석이 가능할까요? 라고 요청을 하셔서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보탬이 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그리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곳에 댓글을 남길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 이루이 좀 많은 응원의 댓글과 좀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이 영상이 만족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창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뭐 좋은 말만 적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설명에 있어서 좀 이런 이러한 부분을 보충해주면 좋겠다라고 피드백을 주셔도 제가 겸허히 받아들이고 여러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소니드 제가 일전 영상에서 좀 내용을 언급했던 것처럼 일전 영상을 못 보셨던 분들은 제가 영상 끝부분에 그전 영상을 보실 수 있게끔 추천 영상으로 넣어드릴게요. 과거 영상은 확인해 보시면 되시고요. 유월 구일이면 액면병합 후 이날이죠. 그리고 제가 언급해드린 이후 주가가 급등을 했다가 다시 한번 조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가를 흔드는 이유가 왜일까요? 바로 과거의 차트에 있습니다. 과거의 차트에서 보면 잘 안 보이신다고 하셔서 좀 크게 키워드릴게요. 자, 잘 보이시죠? 과거의 차트를 보면 이게 수정주가라서 주가가 이렇게 쭉 맞고 떨어졌어요. 그쵸? 그리고 이날, 정확히 이날 액면 병합을 했는데 바닥권에서 주가가 올라오고 다시 조정받으면서 주가를 올리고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이 쭉 떨어지는 사이에 매집하는 적이 있나요? 네? 있다라고요? 이게 매집한 거라고 보시는 분들 계신데 이거 매집이 아니에요. 그냥 말 그대로 테스트 한번 해보고 세력이 단타성으로 치고 빠진 거라서 이건 매집이 아닙니다. 본격적으로 매집이 들어오는 시점은 이쯤에서 들어오는 건데 이 매집을 하는데 왜 주가를 흔드느냐? 쉽게 생각을 하면 간단합니다. 악성 대기 매물, 이 대기 매물들이 많기 때문에 소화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소요가 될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자체가 팔백구십구억입니다. 대주주 지분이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자사주 지분까지 매각을 했어요. 마이너스 일 점 칠공 퍼센트 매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주주 지분이 약하다 보니 이 바닥권에서 올려 붙일 때에는 돈을 많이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이 종목은 게다가 유통되는 물량이 오백억 이상 천억 원, 천억 이하의 종목이기 때문에, 게다가 액면 병합을 했죠. 액면 병합을 한다라는 건 제가 뭐다? 저가 주식을 명품주로 만들기 위해서 말 그대로 눈 가리고 아웅이라는 말처럼 잠시 잠깐 신기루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고점에서 물렸던 분들은 매도를 안 하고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단기간에 큰 퍼포먼스로 올려붙이게 될 경우에는 문제가 뭐다? 개미들이 따라붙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종목이 조금 애매해요. 약간 애매한 구간에 걸쳐 있어서 잘못하다가는 세력이 매집해야 되는 물량도 달성하지 못한 채 개인들에게 물량을 빼앗겨서 되려 맞고 떨어질 수 있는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뭐든 주가가 오르든 떨어지든 간에 세력의 입장에서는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근데 그 리스크가 일정 물량을 처분하면서 올려가지고 개인에게 맞고 떨어지는 리스크냐, 아니면 이제 매집이 시작되는데 위로 올려서 물량도 다 매집하지 못한 상태에서 개인들의 따라붙은 물량으로 맞고 떨어지는 리스크냐, 그거에 따라 달라요. 가장 억울한 게 바닥에서 돈 많이 썼는데 얼마 올리지도 못하고 주가가 떨어지면 이만큼 마음 아플 때가 어디 있어요. 차라리 고점에서 맞고 떨어진다면 수익이니까 마음이라도 덜 아프죠. 그렇지만 바닥에서 돈을 많이 썼는데 떨어진다? 그러면 세력도 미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원래 세력은 주가를 상승시키면 상승시킬수록 돈을 적게 씁니다. 그래서 우리 로켓 발사를 보면 우주선 발사, 바닥에서 연료를 많이 쓰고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발사체를 분리해가면서 연료를 적게 쓰잖아요. 그쵸? 마찬가지로 이제 도입의 초입 단계에서 돈을 많이 쓰는데 여기 거래량 폭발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상승시키다가 주가를 크게 보내지도 못한 상태에서 맞고 떨어지면 얼마나 리스크적으로 힘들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일부 물량을 처분하고 다시 떨어뜨리면 다시 올리는 작업들이 반복입니다. 그래서 세력이 어떤 작업을 하냐, 주가가 하락을 하고 바닥권에서 횡보를 할 때 이 횡보 구간에서 이렇게 등락폭을 일으킨다고. 이런 식으로 등락폭을 일으키면서 나중에 폭발적인 상승을 일으키는데, 이 폭발적인 상승을 일으키는 데서 시그널이라는 게 있습니다. 시그널이 뭐냐? 캔들이라는 거예요. 캔들마다 상승, 횡보, 하락 구간에서 나타나는 이 시그널이 있는데, 이 시그널을 해석을 해야 내가 크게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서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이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이 떴다. 장대 양봉이 떴다라는 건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긍정적인 신호. 그렇지만 별이 하나라는 거. 왜? 악성 대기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장대 양봉이 뜬다면 기간적인 면이 이렇게 등락폭을 이루면서 기간적인 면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 기간의 소요 동안 내가 자금이 묶여버리면서 무엇을 날린다? 기회비용, 기회비용을 낭비하게 된다. 다른 종목에서 이런 시그널을 어느 위치에서 파악을 해서 가져가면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지만, 문제는 이런 바닥권에서, 이런 추세의 바닥권에서 이제 횡보를 만들려고 하는 도입 구간에 이런 장대 양봉이 뜬다라는 건 이 기회비용을 낭비하고 좀 더 기다려야 된다는 거. 수익의 안정성은 당연히 크게 바라보면 횡보나 상승 구간에서보단 클지언정 문제는 뭐다? 언제 상승시킬지를 알 수가 없다. 그래서 횡보 기간이 길면 길수록 주가는 크게 상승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세력이 물량을 전부 털어냈는지 매집을 했는지는 파악을 해봐야겠죠. 그 당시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주기 설정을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죠? 하루하루의 세력의 움직임을 보려면 삼십 분, 십 분, 오 분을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보라는 의미가 뭐라고요? 삼십 분 봉을 통해서 명분을 찾아가야 된다. 그 명분이 뭐다? 바로 돈이다. 이 돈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의미합니다. 이 거래량과 거래대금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결국에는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를 보는 건데, 만약 주가가 장대 양봉이 떴어요. 그런데 거래량이 없어. 이게 뭐다? 매도자가 없어서 작은 금액을 써서 올릴 수 있다. 그런데 주가를 올리고 떨어뜨린 건 세력이거든요. 근데 거래량이 작은데 주가가 올라갔다? 그건 뭘까요? 개인들이 작은 금액으로 주가를 올려붙인 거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 종목은 개인들이 장악하고 있는 물량이다. 그래서 세력이 개입되지 않아서 크게 상승이 어렵다. 반대로 장대 음봉이 떴는데 거래량은 없고 쭉 빠졌다. 그것도 개인이 장악하고 있는 물량이라 적은 물량을 던져도 주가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까지 빠진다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은 내가 매수할 명분이 없다. 세력이 없는데 굳이 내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렇지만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이 뜬 상태에서 거래량이 많다라는 건 세력이 물량을 처분했거나 아니면은 세력이 돈을 써서 올렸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내가 포지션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거래량이 들어왔고 거래 대금이 들어왔잖아요. 그럼 뭐다? 이건 누군가가 돈을 썼다는데 이게 개인이 쓸 수 있는 물량이냐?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 세력이 쓴 물량이다. 세력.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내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십 분 봉을 통해서 추세, 추세를 확인하는 건 이 추세를 가지고 내가 다음에 세력이 어떤 액션을 취할 거고 어떻게 반응을 할 건지에 대해서 측정을 해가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액션을 취하죠. 주가가 상승하고 있을 때 내가 어떤 액션을 취할 거냐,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을 때 내가 어떤 액션을 취할 거냐, 이 추세의 흐름을 가지고 내가 파악을 해서 오 분봉을 통해서 최종적인 해석과 타점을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 분봉 액면 병합이 일어난 이 유월 칠일을 기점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 들어오고 밑으로 빠질 때는 거래량이 없다. 이건 뭐다? 세력이 매집에 초읽기를 한 건데 개인들의 받쳐주는 물량이 없으니까. 주가가 안 떨어지게 하려면 개인들이 받쳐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세력이 받쳐줘야 돼. 세력이 받쳐주지 않은 상태에서 개인들끼리 원안에서 매도 물량, 시장가 매도 물량을 하니까 결국 주가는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팍팍 떨어지는 거예요. 팍팍 떨어지잖아요. 근데 바닥에서 다시 올라올 때에는 거래량이 있어. 그쵸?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한번 세력이 여기 부근에서 털어내자 다시 물량을 받쳐주지 않고 개인들의 투매가 일어난 겁니다. 마찬가지로 개미털기라고 하죠. 개미털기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하다가 다시 매집 들어오고 한번 털어내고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등락폭이 심할 수밖에 없어요. 개인들이 따라 붙었다라는 건 뭐다? 세력이 있어요 라고 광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보면은 범죄자들이 수사망이 좁혀오면 어떻게 해요? 수사망에 혼란을 주고 아니면 범죄 기간에 텀을 두잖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수사망에 혼란을 주는 겁니다. 혼란. 아, 너무 억울하잖아. 왜냐? 내가 그렇게 많이 해먹지도 못했는데 도둑질을 많이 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아 잡히면 <laughs> 너무 억울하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장발장도 아니고 내가 빵 하나 훔쳤는데 감옥 가기엔 너무 억울하잖아. 그쵸? 최소한 내가 몇십억 몇백억이라도 훔쳐보고 감옥 가면 억울하지도 않지. 딱 지금 구간이 그 구간이라는 거예요. 돈이 늘어왔다라는 명분은 충분히 있다고요. 그러면 십 분봉을 통해서 추세 확인해보면 보세요. 쭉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이런 식으로 반복된다고요. 근데 지금 추세상 이 바닥권을 기고 있는데 현재 긴 횡보 기간이 얼만큼 발생될지 몰라서 이럴 때는 관망을 하시다가 가져가야 된다고. 지금 당장에 뭔가 추세상 다이나믹하게 일어날 구간은 아니라는 겁니다. 보세요. 확실하게 털어내고 움직이고 전체적인 해석 들어가 보면 똑같아요. 돈 여기서 많이 써주고 개인들 물량 안 받쳐준 상태에서 주가 떨어지면은 돈도 많이 안 썼거든요. 이 개인들이 다 던지는 거거든. 그때 개인들이 매수 물량이 없잖아요. 그 매수 물량이 개인들의 매수 물량이 없다고. 그러면 여기서 십자형 캔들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져요. 보이시죠? 이런 십자형 캔들들. 이거는 매수 물량도 없지만 매도 물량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주가가 사람들의 관심이 또 불러 없어지되 다시 한번 급등시키고 하락시키고를 반복하면서 나중에는 시그널을 보낸다는 거예요. 지금은 연, 현재 세력이 빵 한 조각 훔쳤어. 빵 한 조각. 아, 너무 억울하잖아. 이제 초입 단계라 들키면은 손실이라는 걸 손실 다 끌어안고 가야 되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거예요.
원래 첫 도둑질이 가장 조심스럽고 긴장되는 법이거든요. 똑같아요. 심리적으로 지금 세력의 입장에서도 가장 개인들이 따라붙으면 올리기 힘들기 때문에 주가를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결론만 말씀드리면 소니드 악성 대기매물 작업도 있지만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초입 단계라 잘못하면 개미들이 따라붙을 수 있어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않게 조심스럽게 작업을 하는 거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초입 단계에서 장대 양봉은 어쨌든 큰 수익을 낼 수 있지만 뭐다? 기회비용, 언제 상승시킬지도 모르고 그 기회비용 자체가 수지타산에 맞지 않기 때문에 개인들의 입장에선 이 바닥권의 초입 부분 장대 양봉에서는 매수를 하지 않는 게 좋다. 관망을 하다가 이 횡보기간에 길면 길수록 그때 베팅을 하셔야 된다. 지금 진입하셨던 분들은 무작정 추매를 하는 것보다 이 횡보기간의 끝에서 한번 슈팅을 나올 때 추가 매수를 하시길 권유드립니다. 자, 저는 신비한 주식사전의 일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